귀여워라.
이게 맞아요? <laughs> 아, 왜 내 얼굴 보고 웃어? <laughs>
아니 근데 사장님 옆에 있으면 휴대폰도 못 보잖아.
사장님이랑 좀 잘 맞춰주면 되지 내가.
사장님이랑 뭘 맞춰?
싸이 홈박스 준비를 간 적이 있어요. 해가 져서 깜깜해져서 조명을 켤 때까지 그 일을 했어요.
안녕하세요. 22살 이채영입니다.
23살 조연서입니다.
저는 27살 최홍록입니다.
26살 이성현입니다.
공모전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서 7월 한 달은 공모전에 매진을 할 것 같은데 알바는 꾸준히 병행을 할 것 같습니다.
조금 있다가 미국에 가서 이제 한 3주 뒤에 오는데 그래서 3주만 멈춘다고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.
학교 근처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고 토익 점수도 좀 취득하기 위해서 영어학원을 다닐 생각입니다.
이번에는 알바를 안 하고 있어가지고 오픽 자격증 따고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재테크할 생각입니다.
돈 버는 걸 좋아해가지고 알바를 약간 즐기면서 <laughs> 하는 편인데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보조출연 알바 이제 가입을 해가지고 싸이 홈박스 준비를 간 적이 있어요. 패키지를 손님 오면 하나씩 준단 말이야. 그걸 우리가 다 싸야 돼. 운동장에 우리를 이렇게 앉혀놓고 분업을 시켰단 말이야. 근데 그때가 완전 땡볕에 완전 더웠는데 햇빛이 다 맞으면서 이거 포장 다 하고 움직이는데 해가 져서 깜깜해져서 조명을 켤 때까지 그 일을 했어.
가림막도 없이?
그만하고 싶다.
고등학교 때 치킨집에서 제가 일을 잠깐 했었는데요. 사장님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뭔가 의심스러웠었는데 일을 그만두고 알바비를 받아야 되는데 결국 안 주시더라고요. 2달 동안 그렇게 계속 안 주시면 노동부에 신고를 하겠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도 가만히 있으시길래 제가 진짜로 노동부 가서 인증샷을 찍고 사장님께 진짜로 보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제서야 바로 읽으시고 돈을 보내주시더라고요. 항시 이제 근로계약서를 꼭 작성을 해야 된다고 그때 느꼈습니다.
가게 분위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사장님이나 이제 직원분들의 분위기 그리고 좀 손님들의 분위기 그런 거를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. 면접 가기 전에 가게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거나 커피라도 한잔 하면서 좀 가게를 한번 둘러본 다음에 면접 볼 때 한 번 더 보는 식으로.
어플 같은 데 보면 채용 공고가 자주 올라오는 알바가 있거든요. 보통 많이 올라오는 공고들이 단기로 채용됐다가 또 단기로 빠지는 경우가 많아서 계속 공고를 올리시는 거거든요. 분명히 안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거기서 오래 일할 수 없다 생각해서 최대한 피하는 편이고요.
일단 거리, 고용주님과 얼마나 잘 맞는지. 거리가 가까워야 이동 시간이 줄어드니까 급하게 대타를 하기도 쉽고 학원 알바는 다 집 근처에서 한 15분 정도? 그 정도 거리에서 하고 있는데.
저는 좀 여유로운 시간. 주 5일을 나한테 다 요구하면 힘드니까 공부도 해야 되는데.
맞아.
두 번째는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. 걸을 수 있으면 좀 멀어도 돼. 난 30분이거든 지금. 오히려 운동이 <laughs> 돼서 오히려 좋다는 마인드로 하고 있어.
극강의 알바 밸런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꿀인데 집에서 2시간 걸리는 알바 대 빡센데 집에서 10분 걸리는 알바.
10분.
난 널널한데 2시간.
2시간은 못하겠어요. <laughs> 왕복 4시간을 못하겠고. 바쁘면 오히려 좋아. 시간도 빨리 가고 살도 빠지고. 약간 바빠야 진짜 시간이 빨리 가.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지?
아, 그거 맞아. 그건 맞아. 그건 맞아.
시간 절대 안 가.
과외를 가는데 1시간 반 정도 걸리기 때문에 오히려 여가 시간처럼 즐기거나 책 읽는 시간으로 쓰기도 하기 때문에 2시간을 활용할 수 있다.
아,
편하게 일을 <laughs> 하고 싶어서 근무 환경이 저는 진짜 편한 걸 좋아하거든요. 아무리 멀어도 생산적인 걸 할 수 있는 걸 찾고.
빡센 알바도 좀 원래 좋아하기도 하고 거리가 멀다 보면 왔다 갔다 하면서 뺏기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차라리 일이 빡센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.
업무 강도는 높은데 또래 알바생 20명과 함께 일하기 대 강도는 낮은데 사장님이랑 단둘이 일하기.
20명.
난 둘이 일하는 거.
사장님이랑 일하기.
알바생 20명.
지금 사장님이랑 저랑 이렇게만 일하거든요. 나의 고충을 털어놓을 데가 없어. 그게 진짜 중요해요.
아,
알바하면은 진상도 있고 막 뭐도 있고 바쁘고 힘들고 같이 일하는 사람이 있으면 진짜 이게 심적으로 안정이 되거든? 그 사람한테 가서 말하면 되니까.
나의 고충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?
그 사람한테 가서 이렇게 말하고 막 힘든 점 얘기하면 진짜 편하더라고.
나는 오히려 그 사장님하고 뭔가 관계가 좋다. 그러면은 일 처리를 잘한다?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약간 좀 빠릿빠릿하게 할 수 있으면 내가 최대한 많은 일을 하려는 사장님하고 관계만 좋으면 그게 좋을 것 같아.
잘 맞춰주는 편이고 제가 비교적 덜 바쁠 거기 때문에.
아니, 사장님이랑 있으면 그게 더 불편한 거 아니야?
아무리 그래도 일이 엄청 바쁘면은 좀 몸이 더 힘들지 않을까?
아니, 근데 사장님 옆에 있으면 휴대폰도 못 보잖아.
사장님이랑 좀 잘 맞춰주면 되지 내가.
사장님이랑 뭘 맞춰?
사장님 성격에 내가 맞춰주면 되지.
그게 노동이잖아.
그래도 일이 좀 더 편할 거 아니야.
난 안 돼, 안 돼.
아, 나도 안 돼.
설득이 안 되네.
알바 꿀상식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. 알바를 할 때 필요한 상식들을 퀴즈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. 퀴즈를 틀리거나 상대방보다 늦게 답변하면 분장 벌칙이 추가됩니다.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. 2022년 법정 최저임금액은 시급 얼마일까요?
정답! 9,160원.
9,160원.
아, 진짜?
22년에 9,100?
9,160원.
<laughs> 인간적으로 돌아가면서 하자. 다음에 너가 때려.
아, 이 정도면 귀엽네.
이거 맞나?
귀여워, 귀여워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가보자고.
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. 프랜차이즈 카페 알바 첫날 계약할 때 꼭 챙겨야 할 서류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?
보건증. 가족관계 증명서. 아닌가? 이력서?
주민등록 등본, 보건증, 돈 받으려면 통장 사본. <laughs>
뭐? 야, 잠시만. 이게 뭐죠, 지금? 킹받아. <laughs> 질문하지 말아주세요.
잠깐만.
아, 입을 막아버리는 거야.
<laughs> 아, 나의.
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. 임금체불 및 부당해고 등 알바처에서 부당한 일을 겪었을 때 신고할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?
정답! 노동부. 노동부.
정답! 고용노동부?
아, 이건 아니지.
노동청!
아,
이? <laughs>
이거는
아, 느낌 있다.
괜찮아요?
귀여워라.
이게 맞아요? <laughs> 알바썰 풀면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재밌었고 노동청 알고 있었는데 언니가 먼저 말해가지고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쉬웠다. 하지만 엄청 재밌었습니다.
채영이 알바썰을 들어서 좋았고요. 이거를 씌워서 지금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, 지금.
<laughs> 진짜.
<laughs> 진짜 시급은 진짜 제가 시급을 넘게 받다 보니까 몰랐어요. 근데 이거는 다음 알바를 위해서 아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밸런스 게임이 좀 재밌었는데요. 친구랑 답이 엇갈렸는데 이 친구가 좀 틀렸다고 생각하거든요. 자꾸만 사장님의 입장으로 시각을 바라보는데 저는 이해 안 가고,
친구랑 정말 안 맞다는 걸 좀 알게 되었고요. 주인의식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, 일할 때. <laughs> 그래서 저는 좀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하는 편이라
내가 원하는 거를 만들어줄 수 있는 수단이다.
응. 나에게 알바란 술이다. 나는 술을 먹기 위해 돈을 모아.
이색적인 경험?
저에게 알바란 마라탕 같은 한 번 맛보면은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꼬박꼬박 들어오는 그런 용돈 같은 그거를 끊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.
좋아요,
구독!
알림 설정까지.
알림 설정까지.
와.
안녕.
안녕.